예, 우리 창원에서 지금 예, 지교에서
지교회에서 영상 보면서 예배 드리는데 놀라운 간증이 있습니다. 지금 보내왔어요. 그래서 읽어드릴 텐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고관절, 고관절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 간증을 지금 주의 깊게 들으시고 움직이세요. 고관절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예, 영상으로 보고 취한 분의 믿음으로 받은 분의 그런 간증입니다. 할렐루야. 친구와 함께 치유 대성회에 참석하신 불신자분의 고관절이 치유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멘.
어렸을 때부터 고관절이 없어서 걷는 것이 불편했고 일 차, 이 차 수술 이천십사 년을 받았으며 현재 삼 차 재수술 구월 십구일을 앞두고 있다가 창원으로 찾아온 친구 수원지교회 성도의 권유로 치유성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 수술 후에 해리 현상이라고 뼈가 붙었던 것이 떨어진 현상이 일어나서 유월부터는 지팡이를 의지해야만 걸을 수 있었고 구월부터는 걷는 것이 매우 불편했고 잠들 때는 심한 허리 통증으로 괴로워하였습니다. 그러나 치유 대성회에 참석하게 되면서 치유기도 후에 움직여보고 지팡이 없이도 걷는 게 가능하게 되었고 더 나아가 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쪼그리 앉기가 거의 완전하게 가능하게 되었으며 통증으로 염두도 내지 못했던 다리 들기도 어렵지 않게 구십 도에 가깝게 올라가게 되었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고관절 수술하고 나서 걷지도 못했던 분이 와서 걷고 뛰고 앉았다 일어나고 모든 동작을 하게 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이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지교회에서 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지어다.
아멘.
아멘.